자, 갑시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가자. 이번 빌드는 나시 제가 클럽은 제대로 가본 적이 없지만 클럽을 보면서 아이디어를 떠올린 게 있죠. 이번 전략의 이름은 클럽입니다. 어떤 식으로 클럽을 표현할 건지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죠, 클럽! 좋아. 사백오십 원! 정확한 돈 계산, 빠른 판단력, 입구 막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지금 나이트클럽, 나이트클럽 제작 중이에요, 님들. 나이트클럽 제작 중인데 이름 붙여주세요, 빨리. 빨리 이름 붙여주세요. 자, 여기 별이 빛나는 밤에, 별이 빛나는 밤에 칠공팔공. <laughs> 착, 입구 다 맞고, 여기 세븐 나이트, 세븐 나이트 이렇게 세 개를 지었습니다. 마린들 뽑고 건설 로봇들은 다 집으로 돌아가요. 얘네는 보수를 받고 일을 했기 때문에 집으로 돌려보내줘야 됩니다. 마린들 일단 대량 생산합니다. 대량 생산. 대량 생산해주면서 본진 쪽 수비를 위해서 barrack 하나를 더 짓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린들을 계속 뽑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떤가 할지 궁금하죠? 저도 이거 통할지 안, 안 통할지 몰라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제 전략 뭐 다 그렇지. 내 전략은 항상 그냥 하는 거예요. 자, 됐습니다, 님들. 여기서 삐끼 한 마리를 보냅니다. 삐끼. 나이트 삐끼를 한 마리 보내서 춤을 춰요. 이러면은 저글링들이 달려오죠. 저글링들이 어그로가 끌렸을 때 다른 삐끼들로 쳐들어갑니다. 삐끼들로 쳐들어가요. 지금 당황했어요. 지금 삐끼들 때문에 당황했어요. 도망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삐끼들, 삐끼들도 다시 춤춥니다. 이렇게 삐끼들 춤춰주고 hatchery 터트려주고 춤추면은 빡쳐서 나오겠죠. 자, 이렇게 계속 춤춰요. 아, 물 좋다. 야씨, 물 좋아, 물. 개쩔죠, 님들. 빨리 와, 빨리. 합류해, 합류. 앞마당 먹고 여기서 삐끼 한 마리 더 뽑고 삐끼 컨트롤. <laughs> 삐끼 컨트롤 해주고 tech tonic, tech tonic.
삐끼 산개 컨트롤! <laughs> 삐끼 펼치는 속도 nice! Two가스! 자, 산개를 미리 펼쳐놓고 홀드를 박아놓은 다음에 홀드를 박아놓고, 자, 거의 단일 병력 수준으로 펼쳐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삐끼 한 마리 언덕 쪽으로 보내면서 여기서 춤춰요. 모셔오는 거죠. 모셔와요. 이렇게 손님들을 모셔와. 손님들을 모셔와요. 자, 손님 이리 오세요. 손님 이리 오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손님, 손님 죽고 싶지 않으면 와. 손님 이리 오세요. 다섯 마리에, 다섯 마리의 삐끼로 갑니다. 일 점 사 삐끼 컨트롤. 일 점 사 삐끼 컨트롤로 맹독충 하나 잡아주고, 취객 잡기 넣고 넣고. 아, 나 이거. 그래서 농성만 하고 있어. 펼쳐놔. 홀드 받고 농성해. 홀드 받고 농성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가자! 이야씨! 야, 여기가 거의, 여기가 거의 님들, 나이트클럽이죠, 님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팩토리 짓고 계속 펼쳐놓습니다. 맹독충이 들이대지 못하게. 들이대지 못하게 펼쳐요. 춤 계속 쳐주고 어그로 끄는 거죠, 이거. 자, 보라! 보세요! 보세요, 이거. 배럭. 와, 이쪽도 삐끼 한 마리 보냈어요. 손님. 손님 한 마리 보냈는데 손님이 죽어버렸군요. 삐끼들이 좀 많아가지고. 이제 이 정도면 삐끼가 아니지. 이 정도면 삐끼가 아니야. 이 정도면 사실상 그냥 클럽에 있는 남정네들이야. 이, 이 정도면 클럽 남정네들이야. 배럭 떼어서 본진으로 옮깁니다. 이제 필요가 없어요. 어, 살려줘. 여왕님들. 여왕님들한테 약해. 여왕님들한테 약해. 테크토닉, 테크토닉! 아, Good! 아, good! 아, good! 자, 띄우고 내리고. 차를 뽑습니다. 이제 차 뽑을 때가 됐죠. 돈 많이 모았으니까. 알바해서, 삐끼 알바해서 돈 많이 모았어요. 아, good! 아, <laughs> 삐끼 춤추는 거 노리고 있었네. 삐끼 춤추는 거 노리고 있었어, 이분. 하지만 내 삐끼는 강력해. 굉장히 많다고. 이 정도 맹독충 소모량이 엄청나게 많이 소모된 겁니다. 저 정도면은 거의 일 대일 단일 비율로 소모시킨 거예요. 나이트클럽은 망했지만 새로운 나이트가 열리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나이트가 열리고 있어요. 띄우고 어그로 끌고. 자, good. Barrack 내리고요. Barrack 내려서 뽑아줍니다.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보급고 두 개. 아, 뚫을 생각이죠. 잠깐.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심시티에, 심시티.
착륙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심시티에 불곰 마린. 괜찮아, 안 뚫려. 괜찮아, 안 뚫려. 자, 일자로 들어오는 맹독충 일 점 사에서 터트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터트리고 얘네들은 건설 로봇으로 갑니다. 건설 로봇으로 막을 수 있어요. 어떻게? 그냥 들이대면 막아요. 이거 불곰으로 쳐주고 우리 근육 삐끼 삐끼 삼십이 호 막았어. 개굿. 입구 닫아주고 마린 계속 찍고요. 의료선 준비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돌립니다. 앞마당. 자, 지게로봇으로 일해주고.
에너지가
아, good. 양세바리 양세바리 갔다와. 에브리바디 양세바리 쉣다바리 에브리바디. 아, 좋아. 양세바리 갔다와. 정찰하고 와. <laughs> 양세바리 죽었어. 양세바리 죽었어. 안돼. 이렇게 쉽게 죽으면 안돼.
연구 완료.
양세바리 안돼. 잠깐만. 일단 막자. 시급하다.
에너지가
수비가 시급. 하지만 저번에 앞마당도 없는 상태. 나는 앞마당이 있는 상태. 매우 매우 유리. 아니, 클럽 안 가봤다면서 왜 이렇게 자세히 알아요? 아니, 이 정도면 다 아는 거지. 무슨 그냥 그냥 코미디 빅리그, 빅리그만 봐도 알겠구만. 나이트클럽 안 가봐도 알잖아요, 님들. 가자. 이 정도 병력이면 갈만하다. 어우, 에브리바디 양세바리 쉣더바리 양세바리 개꿀 다 먹어. 맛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자, 눈앞에서 command center 나이트클럽 하나 더 지어줍니다. 좋았어. 아, good. 계속 가요, 님들.
계속 가요. 자, 두 마리 삐끼. 삐끼 사람 모집, 사람 모집 해주면서 죽어 죽어 들이댑니다. 컨트롤. 살려. 얘네 살려와. 집으로 돌아와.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지게로 떨어뜨려주고 보급고 지어주고.
광
의료선만 뜨면은 그냥 뚫습니다. 의료선만 뜨면 뚫기 때문에 좀만 참으면 돼요.
연구 완료.
반응로, 반응로. 기술실. 반응로.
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춤 한번 볼래요? 아, good. <laughs> 아, 나이스 테크토닉. 가자. 가자, 끝내러 가자. 뭐라고? 강남 가라고. 알았어! 강남으로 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
이 command는 뭐야? 내 나이트클럽 부수지마. 내 나이트 부수지마. 나이트 삐끼 산개 컨트롤. 삐끼 컨트롤. 삐끼가 가버려. 여왕도 잡아. 여왕님 제가 모시러 왔어요.
부속 건물 완성.
여왕님 모시러 왔어요. 아씨, 춤을 못 췄어.